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청주시 위치한 목정다육이고요. 대로변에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차 지나가는 소리가 많이 들리네요. 어, 오늘도 이쁜 아이들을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정다육이고요. 충북 청주시 흥덕구 오송 가로수로 백삼십오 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로 가까우신 분들은 나들이 삼아 오셔서 이쁜 아이들 구경도 하시고요. 제가 또 오늘도 국민이 아이들을 한번 이쁜 아이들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보이는 아이는요, 벤바디스예요. 벤바디스. 이거 만 이천 원씩인데요. 군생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 보면 자구들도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벤바디스가 음, 물이 들면 상당히 멋진 아이죠. 그리고 어, 얼굴 두수도 많고 짱짱합니다. 그리고 벤바디스 만 이천 원씩입니다. 자, 이렇게 어, 요런 아이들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바닐라비스도 만 이천 원씩이에요. 바닐라비스. 자, 볼까요? 목대도 얼굴 두수도 상당히 많고요. 자, 이렇게 이 아이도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예요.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장미꽃처럼 꽃처럼 아주 예쁜 아이죠. 자, 옆에 이게 덕양갈매기, 덕양갈매기가 만 오천 원씩이에요. 어, 이런 아이들은 뭐 집에 한두 개씩은 다 키우고 있죠. 염자 종류로. 네, 이 아이도 물이 들면 상당히 매력 있는 아이예요. 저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서 아주 예쁘답니다. 이런 것들은 꼭 하나씩들 키워보시고요. 그리고 만 오천 원이면 가격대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요거 덕양갈매기 만 오천 원 하고요. 다음은 스타버스트예요. 스타버스트 칠천 원씩. 자, 이렇게 머리투수 이렇게 대, 음, 한 다섯, 여섯 개 정도 되네요. 그리고 이 아이들도 물이 들면 이렇게 멋진 아이들이에요. 자, 이거는 스타버스트. 자, 이 아이는 초심이라는 아이인데요. 초심, 약간 저기 바닐라비스처럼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약간 보니까 잎장들이 동글동글하니 아주 예쁘네요. 꽃 모양 자체가. 자, 이것도, 어, 이것도 이 두, 삼 두 이렇습니다. 머리 두수가 자, 이렇게 다음은 카시오 적금이에요. 카시오 적금 요거는 한 포트가 팔천 원씩인데요. 뭐 예전 같으면 카시오 적금이 상당히 비쌌었는데 어, 지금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주셨네요. 팔천 원씩 이렇게 연꽃처럼 동그랗게 또 이렇게 모아져 있는 데다가 색감이 끝에가 물이 들은 게 아주 이쁘죠. 카시오 적금 없는 분들은 지금 가격대가 아주 저렴하니까 이럴 때 구입하셔서 한 번씩들 키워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건 강력 추천하고 싶네요. 제가 키워보니까 아주 매력 있는 아이예요. 카시오 적금 팔천 원씩 가격도 저렴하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은 레드 다이아몬드예요. 레드 다이아몬드 이거는 칠 점 오 화분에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창 없으신 분들 창 이럴 때 한 번씩 키워보시면 아주 어, 재미있을 거예요. 그리고 자구들도 잘 달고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물이 들으면 아주 멋있거든요. 자, 이거 보실래요? 이렇게 물이 들어서 레드 다이아몬드 이거 가격대도 저렴하게 잘 나왔어요. 만 오천 원. 다음은 비욘세 금입니다. 비욘세 금. 이것도 화분이 꽉 차도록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 비욘세 금. 요 금들 안 키워보신 분들 이거 키워보기 쉽거든요. 저도 이거 키우고 있는데 아주 이쁘더라고요. 이런 거는 하나씩들 키워보시면 가격대도 저렴하게 나온 아이들이니까 한 번씩들 키워보시도록 하시고요. 비욘세 금 만 오천 원 합니다. 자, 이거는 로치예요. 로치 만 원. 어, 라울하고 대체적으로 약간은 비슷하죠. 근데 생긴 모양도 조금은 달라요. 다르고 이렇게 색감 자체가 요 아이는 로치는 음 약간 노릇노릇하게 물이 들고요. 라울 같은 경우는 이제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죠. 이게 로치. 어, 이거 한 포트가 만 원씩입니다. 얼굴 두수도 많고 얘네들은 이제 번식도 잘하니까 한 번씩들 키워보시면 상당히 어, 예쁠 거예요. 어, 로치 만 원씩 하고요. 자, 여기는 러블리 베어인데요. 러블리 베어. 러블리 베어는 이 아이들은 얼굴이 조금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데 아주 이쁘더라고요. 저도 키워봤는데 이 아이들은 아주 멋있어요. 이거 안 키워보신 분들은 한번 이렇게 키워보시도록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게 러블리 베어.
자, 이거 보세요. 머리 두수는 삼 두, 사 두 그래요. 이렇게 러블리베어 한 포트 만 원씩. 다음은 마테우스예요. 마테우스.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입니다. 근데 지금 이 아이들이 생긴 모양들이 약간은 이렇게, 어, 얼굴도 크고 이 아이는 이렇게 이제 약간 러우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그래서 보니까 비교를 해보니까 다르더라고요. 자, 이거 입장도 약간 다르고 끝도 다르고. 자, 이거 마테우스 저도 키우고 있거든요. 네, 상당히 멋있어요. 얘도 포트가 그 빨간 포트 큰 포트에 꽉 찼어요. 네. 자, 이 아이는 마테우스예요. 이거는 파이브스타, 파이브스타 요거 만 원씩이에요. 이 아이는 연두연두한데요. 또 볼까요? 빨간 포트에 담겨져 있고요. 이제 얼굴들은 작은데 머리 두수는 상당히 많은 편이에요. 이렇게 파이브스타. 물이 들면 이렇게 살구빛처럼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이건 파이브스타 한 포트 만 원씩. 다음은 벤바디스예요. 벤바디스 이거는 팔천 원씩이고요. 벤바디스 이렇게 두수는 사 도 이상, 이거는 칠 점 오 화분에 담겨져 있어요. 자, 이렇게 지금 아이들이 아직 물이 안 들어서 초록초록하긴 한데요. 이제 앞으로 물이 들면 상당히 이거 이쁜 아이들이죠. 벤바디스 노랗게 나중에 물이 들면 아주 예뻐요. 자, 이렇게 얼굴 두수도 많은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따글따글하니 데려다가 이렇게 군생으로 예쁘게 잘 키우시면 너무 예쁠 거예요. 네, 빠르게 주문하시는 분들이 얼굴 두수도 많고 이쁜 아이를 데려갑니다. 레드벨벳 군생, 이 아이도 만 오천 원씩인데요. 레드벨벳, 자, 다 이쁘게 생겼네요. 네, 레드벨벳 포트가 이거 칠 점 오 화분이 넘쳤어요. 넘치고 꽉 차고 이렇게, 어, 얼굴 두수는 다 삼 두 나옵니다. 그리고 아르제, 아르제 칠천 원씩이고요. 자, 이렇게. 자, 이 아이도 여기 조안 다니엘. 어, 얘는 굉장히 오래된 아이 같고요. 이게 이제 목대가 여기 적심을 한 것 같아요. 이 아이들 머리 두수는 오 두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조안 다니엘 만 원씩. 군생으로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거 데려다가 예쁘게 키우시면 되죠. 조안 다니엘도 상당히 예쁜 아이예요. 자, 얘는 오두. 자, 이렇고요. 뒤에 수에노, 얘도 군생인데요. 요거는 삼만 원인가 봐요. 그리고 이렇게 세 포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에노 군생, 시모야마 콜로라타, 요거는 한 포트 만 원씩인데요. 요 포트가 얘도 차고 넘쳤어요. 차고 넘쳐서 아이들 두수는 상당히 사 두, 오 두 이렇게 넘는 것 같아요. 이거 보니까 아우, 아주 잎장들이 보실래요? 어, 이렇게 얼굴이 많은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작은 얼굴로 가져가시고요. 큰 얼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머리 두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손톱날이 뾰족뾰족하면서 자, 핑크스팟. 다음은 핑크스팟이에요. 핑크스팟 요거는 한 포트가 만 오천 원씩이고요. 얘는 피멍처럼 이렇게 물이 들은 아이죠. 이렇게 보면 굉장히 예뻐요. 핑크스팟 키워놓으면 얘도 재밌는 아이예요. 또 색감도 예쁘고 생긴 모양도 이렇게 네 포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핑크스팟. 레몬로즈 금, 레몬로즈 금인데요. 아우, 깨끗하네요. 이렇게. 자, 이만 원. 한번 금이 잘 들어가 있고요. 깨끗합니다. 이런 아이들 예쁜 화분에다가 심어놓으면 아주 이쁠 것 같, 이쁠 것 같아요.
여기는 허니핑크. 다음은 허니핑크예요. 허니핑크 이 아이 한 포트 만 원씩인데요. 물들은 거 보세요. 피멍으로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아주 이쁘죠. 자, 요거는 화분이 칠 점 오 화분에, 아, 아니, 구, 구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아이들은 한 칠, 팔 센티미터 이상 넘도록 큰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화분이 다 차도록 컸고요. 자, 이거는 허니핑크 만 원입니다. 아주 예쁘게 물들었어요. 앞으로는 더 예쁘게 물이 들면 더 환상적일 거예요. 이 아이는 허니핑크 만 원하고요. 이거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 이거는 칠천 원씩이에요. 둥근잎 비치 후리대 칠천 원씩인데 이렇게 어, 목대는 사 두 이렇게 사 두 오 두 되고요. 둥근잎 비치 후리대는 뭐 물들면 워낙들 잘 아시니까 요거는 너무 이쁘죠. 물들면 자, 이렇게 이름표가 멀로 팔천 원 하고요. 음, 이 두, 삼 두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요즘에 중국 분들이 멀로를 굉장히 또 좋아한다고들 하시네요. 자, 이건 멀로 이 두, 삼 두, 요거는 삼 두짜리. 얘가 물이 들면 상당히 이쁘죠. 얘도. 자, 이렇게 예쁜 멀로 한 포트 팔천 원씩입니다. 다음은 루비도나 대자인데요. 군생이에요. 요거는 이만 원씩이에요. 근데 요거는 두수가 전부 다 사 도, 오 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루비도나가 물이 들면 아주 예쁘거든요. 목대를 길게 키우면 상당히 멋진 아이예요. 지금도 저도 키우고는 있지만 이렇게 멋있답니다. 뾰족뾰족하니. 자, 루비도나 없으신 분들은 한 번씩들 키워보시도록 해보세요. 자, 루비도나 한 포트 이만 원씩. 다음은 아방가르드 자연 군생, 이거는 만 오천 원씩인데요. 자, 이렇게 위에는 초록초록해요. 안쪽에서는 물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죠. 자, 아방가르드 한 포트 만 오천 원씩.
음. 자, 그리고 수연, 수연 만 원씩이고요. 이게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은 편이네요. 만 원 치고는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군생으로. 수연은 뭐 워낙들 좋아하셔서 자, 이렇게 예쁜 수연 준비돼 있을 때 빠르게들 찜하셔서 한 번씩들 키워보시고요. 다음은 온슬로우예요. 온슬로우 만 오천 원씩인데요. 대형 화분에 이렇게 두수가 사 두, 오 두 되게끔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크게 키우실 분들 요런 군생들 데려다가 멋지게 키우시면 예쁘실 것 같아요. 온슬로우는 어, 나중에 물이 들면 노랗게 물이 들면서 아주 환상적인 매력이 있거든요. 이렇게 온슬로우. 자, 요거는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은 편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덕양 갈매기 아까 보여드렸는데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또, 어, 영상에 담고요. 빠르게 찜하셔서 이쁜 아이들, 어, 얼른 데려가 보시도록 하세요. 어, 또 남은 오후 시간 행복한 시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